안녕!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무엇일까요? 짠! 카이 데콜 제품 에어로블레이드가 하나 들어있습니다. 카드는 안 들어있고요. 설명서도 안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해보겠습니다. 설명서는 역시 없군요. 짜잔! 카이 완성! 자, 발판을 발판을 올려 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번 이렇게 아주 좋은 제품인데 칼까지 하나 더 들어있는데 그냥 여기다 꽂을까요? 그냥 여기다 꽂으면 카이가 완성됩니다. 짠! 카이 완성! 뒷모습은 이렇게 돼 있고 데콜 제품 아주 좋은 것 같고 사보시는 것도 좋고, 그래서 그 닌자고 또 나왔던데 그 플라스틱으로 뚜껑 돼 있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나왔습니다. 그거 사보시는 거 좋았고 이거 사보시는 거 좋고 안녕히 계세요.